아, 신기한데? 이 진동이 꽤 센데? 오! 뜯어지고 있어! 이게 뭐야! 열받는다 이럴 때 하. 여기는 회사원A! 여러분 안녕하세요, 회사원입니다. 제가 인터넷을 보다가 이런 영상을 봐버렸습니다. 세상에 자동으로 네일을 해주는 기계라고? 그래서 제가 구해왔습니다! 지금부터 이 정체불명의 기계, 과연 어떤 기계인지 저와 함께 열어보시죠. 고고싱! 이게 바로 그 문제의 기계인데요. 오투 네일스인 것 같습니다. 얘를 제가 어떻게 구했냐면은 미국 아마존에서 직구를 했습니다. 아마존 가격으로 팔백삼십이 점 구 달러인데요. 오늘자 환율로 구십팔만 사천칠백육십칠 원짜리 기계입니다. 아마존에서 한국으로 직배송이 안 돼서 배대지 요금이랑 아마존 자체 배송비까지 포함하면은 백만 원을 넘게 주고 지금 저희 스튜디오에 와 있는데요. 지금부터 한번 같이 열어보시죠. 핸드폰에서 와이파이를 통해서 손톱에 박아준다 라는 컨셉인 것 같은데요. 설명서가 하나 들어있고요. 이것은 잉크젯 프린터에서만 보던 잉크 카트리지가 <laughs> 각 측면마다 뭐가 있는 게 많아요. 요게 파워 어댑터인 것 같고요. 젤 가드 스티커, 젤 리무버 패드, 네일 클렌저 패드, 매니큐어 같은 애들이 들어있는데 얘는 top gel, print gel이라고 써있거든요. 제가 base gel, top gel은 들어봤어도 프린트 젤은 처음 들어봅니다. 베이스 젤, 네일 마스크, 가장자리를 삐져나가지 말라고 바르는 마스크인 것 같고요. 이것은 무엇인고? 제트 클렌저라고 합니다. 접이식 젤 라이트인가 봐요. 이것은 이것은 뭐지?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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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튼 정체불명의 무언가 까만 플라스틱 오투네일 본체인 모양이고요. 뒷면에 전원 켜는 버튼, 전원 버튼, 리셋 버튼, 유에스비 단자가 또 따로 있네요. 이 제품은 Made in China 제품입니다. 오투네일이라는 회사가 중국 회사인 것 같아요. 본격적으로 설명서와 함께 이 제품을 써보겠습니다. 딱 펼치면 들어오는 게 앱부터 다운받으라는 그림이 제일 크게 있죠? 오투네일스를 검색해서 로그인, 백만 원 썼으니까 로그인 정도는 해줄 수 있다. 네일 한번 하기 위해서 번호 인증하고 어플을 실행했습니다. 정말로 프린터 잉크 같군요. 여기를 열어가지고 잉크 카트리지에다가 끼우라는 것 같은데 된 것 같다. 요 설명서 그림대로 예쁘게 딱 맞아 들어간 것 같습니다. 닫고 제트 클리너, 이건 뭐지? 아, 잉크젯 클리너? 토너 프린터도 청소를 주기적으로 해줘야 되듯이 얘를 청소를 하는 건가 봐요. 아니, 백십 볼트잖아. 미국 시장 대상 제품이라서 백십 볼트로 나왔나 봐요. 우여곡절 끝에 이 에이씨 어답터를 연결을 해서 뒤에 꽂아보겠습니다. 파워 스위치 뿅! 작동!
진짜 프린터 소리야. 자, 먼저 손톱을 깨끗이 한 다음에 이거를 떼어서 손톱에 붙이라고 같이 들어있던 네일 가드 스티커를 맞는 사이즈를 찾아서 손톱에다가 붙인다. 이렇게 세 손가락에다가 젤 네일 가드를 붙였고요. 나머지 두 손가락은 그냥 없이 맨 손톱으로 한번 해볼게요. 같이 들어있던 접이식 네일 램프인가 봐요. 이거를 여기에다가 연결하란 얘기겠죠? 이 파워를 얘한테도 나눠줄 수 있나 봐요. 오! 들어온다 들어온다. 베이스 젤을 가드 붙인 게 좀 울긴 했는데 맨손톱에 할 엄지랑 새끼손톱에도 여기다가 구워주겠습니다. 자, 육십 초 굽고 아까 같이 들어있던 마스크로다가 마스킹을 하고 하얀 젤을 미리 해놔라인 것 같아요. 프린트 젤이 그림에서 나왔던 하얀색 젤인가 봐요. 이거를 발라야 얘가 프린트를 해줄 때 뭔가 발색이 잘 된다 그런 게 아닐까 싶어요. 결코 한 번만에 이 프린트가 잘 나오도록 하얀 베이스를 만들어주진 않을 것 같은데요. 맞다. 이 베이스 젤 바르고 한번 닦아줘야 되는 것이 아니었나. 요거를 만져보면 끈적끈적한 게 남아있네. 이걸 한번 이렇게 닦아주거나 했어야 되네요. 쓰리 코트 해서 하얀 도화지를 만들어놨는데요. 주변 살에 프린팅이 되지 않게 마스킹을 또 해줘야 됩니다. 이 마스킹은 삼십 초 동안 또 잘 말려야 된대요. 하얀색이네요. 아까 그림에는 초록색이었잖아요. 하얀 베이스에다가 하얀 마스킹을 또 하니까 문간하기가 힘든 것 같은데 마르기는 투명하게 마르네요. 그리고 어플에서 원하는 디자인을 골라서 자동으로 기기랑 연결이 되고 앱에서 위치까지 확인이 돼서 이 디자인 넣어주세요. 프린트가 된다. 손톱이 다 되면은 마스크 떼어내면은 오호! 본격적으로 한번 프린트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무늬들이 뜨는군요. <laughs> 제 마음에 드는 디자인은 아직 없는데 체리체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옛날 같았으면 중국 제조업 기업들의 전략 제일 번이 뭐냐면은 fast follower입니다. 다른 나라, 다른 기업에서 잘 만들고 있는 거를 빠르게 더 싸게 일 등 기업을 따라 쫓는다 였다면 이제 중국 기업들은 달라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드론 아시죠? 전 세계 드론 시장의 팔십 퍼센트를 어느 회사가 장악하고 있다? 바로 디제이아이라는 회사인데요. 디제이아이가 바로 중국 기업입니다. 세상에 없던 물건들을 자기네들이 만들어내서 일 등을 먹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요것도 그런 움직임 중에 하나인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 이제 대략 마스킹도 다 마른 것 같은데요. 오투네일스 와이파이가 있어요. 암호를 내라고. 와이파이 비번이 어딨냐고. 아, 이미 마스킹들끼리 <laughs> 뜯어지고 있어. 아, 여기 있다. 팔팔팔팔팔팔팔팔. 됐다! 그럼 저는 마스킹을 다시 발라야겠습니다. 엉망이 됐지만 버튼을 살짝 꾹 누르면서 손가락을 넣으면은 오! 이렇게 생긴 내 손톱! 요 무늬 할게요. 를 고르고선 자, 스타트 프린팅! 오, yes! 이 진동이 꽤 센데? 된 건가? 헉! 손가락을 꺼내래. 손가락을 꺼내면은 오! 프린트가 됐습니다. 이 다른 손가락도 강아지 패턴 한번 해볼게요. 테디 베어도 한번 넣어볼까? 중지 손가락을 이렇게 딱 넣고 아, 어플에서 이거를 조작을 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프린트를 해주세요. 아, 신기한데? 어, 손톱 꺼내래.
다시! 뭉크 이런 화가 그림에서 나오는 강아지 같은데? 네 번째 손가락 printing yes. 지금 제가 손을 넣었을 때 뜨겁거나 이런 느낌은 전혀 없습니다. 손톱을 꺼내래요. 다시! 테디도 약간 눈쪽에 멍이 들긴 했지만 여튼 테디처럼 찍혀 나오긴 한 것 같아요. 패턴을 프린트한 다음에 엘이디 라이트에다가 백이십 초에서 백팔십 초 구워달래요. 아, 이 앞뒤로 참 어. 다시 엘이디 꺼내서 백오십 초 띠띠띠 프린트한 손톱도 다 구워진 것 같습니다. 뭐가 묻는뎁쇼. <laughs> 자, 체리 체리 강아지 강아지. 까만 잉크가 뭔가 고정이 확실히 안 되나 봐요. 마스킹을 벗겨내고 그걸 더 이상 만지지 않은 상태에서 빨리 gel top coat를 구워서 완성을 시켜야 되는 거겠네요. 아이고 귀찮아. Top gel 육십 초. 이거는 안 닦아도 된댔어요. Top gel no wipe 이렇게 써있죠? 과연 안 남는지 이렇게 만져봤을 때 끈적끈적이 없지 않은데? <laughs> 미경화제를 닦아주긴 해야겠네요. 손톱 프린팅이 완성이 됐습니다. 엄지랑 새끼 손톱에는 조금 다른 패턴을 프린트를 해볼게요. 나만의 사진을 여기다가도 프린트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laughs> 여러분은 엑소 방탄으로 하세요. 다 보자! 근데 이 안에 손을 집어넣었을 때 뭔가 누가 내 손을 만진 느낌 전혀 없습니다. 꺼내보자! 와! 내 얼굴이다! <laughs> 이게 뭐야! 아니 저는 그래도 대충 찍었지만 그럭저럭 해서 요 사진을 프린트를 했는데 이게 뭐야! <laughs> 또 다른 사진! 아 요거는 조금 괜찮지 않을까. 가자! 다 됐나봐. 이게 승범이라고요? 선생님. 아 그래도 내 얼굴은 내 얼굴처럼 나왔는데 이게 승범이라고쇼? 내가 사랑하는 우리 강아지, 우리 가족, 남친, 여친 얼굴을 박아보아요 하는 실물을 만들려고 했는데 도저히 쓸 수가 없다 이거. 그 와중에 잉크라고 착색된 것 같아요.
네일 프린터한 다음 날입니다. 여기는 스티커 붙인 위에다가 프린터 한 거였잖아요. 이건 머리 감아서 다 떨어졌고 엄지 <laughs> 새끼 손톱은 지워졌습니다. 이 위에다가 top gel을 안 붙여가지고 씻겨 나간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 체리는 그럭저럭 아직 남아있습니다.
사실 이 백만 원짜리 기계는 가정용 기계가 아닙니다. 인형 뽑기 방처럼 셀프 네일 방 이런 걸 하는 업자들을 위한 기계가 바로 이거인 것 같은데요. 실제로 서울에 이 오투네일로 셀프 네일 방을 하고 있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봤습니다.
홍대에 네일 아트 프린터 기계가 있다고 해서 지금 여기는 홍대입니다. 헉, 저기 있다. 있다 있다. 찾았다. 제가 블로그 정보를 찾아봤을 때는 여기 상호명이 큐티네일스였는데 바꿨나 봐요. 들어가 보시죠.
이런 거는 프린터로 뽑은 것 같죠? 바비. 이것도 프린터로 뽑은 거. 물방울만이나 프린트를 하고 파츠를 위해 그리고 지금 손톱에
아무것도 없어요.
네.
인터넷에서 찾아봤을 때는 여기가 큐티 프렌즈라는 셀프 네일바 그런 것처럼 돼 있었는데 뭔가 리뉴얼을 한 거예요?
네. 재오픈을 다시 한 거예요.
아,
원래 하던 방식은 유지하되 일반 네일샵처럼 다시 재오픈한 거예요.
음.
제가 리뷰한 오투네일 말고도 네일 프린터가 되게 여러 군데에서 준비 중이거나 합니다. 몇 년 전에 미국의 스타트업에서 가정용 네일 아트 프린터를 펀딩을 받았는데 아직 정식 출시는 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일본에서도 이런 네일 프린터를 준비 중이다 라는 기사가 있는데 얘도 아직 상용화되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미국, 일본 스타트업에서도 아직 개발 중이고 한국에서도 이 오투네일과 비슷한 네일 프린터 제품을 개발 중인 회사가 있는지는 아직 모르겠어요. 중국에서 만든 네일 프린터가 우리나라에서까지 샵을 통해서 상용화가 되고 있다는 게 약간 뭔가 선빵 먹었다 이런 느낌도 드는데요.
아,
까만색이나 빨간색 같은 경우에는 경화가 잘 안 되거든요.
아,
그래서 저는 램프에다가 되게 오래 구워요. 그 위에다가 말랐어도 top을 얹을 때 이렇게 하면서 쓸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위에다가 되게 도톰하게 톡톡톡톡 해서 올린 다음에 그대로 구워요.
아, 프린터에서 나오는 잉크가 젤 네일 같은 게 나오는 거예요?
네. 그냥 잉크인 것 같아요.
어,
뉘앙스 아트라고 요즘 유행하는 그런 게 은근히 시간이 오래 걸리고 하기가 어렵거든요.
네.
그런 거를 위주로 요즘 내놓더라고요.
근데 저런 나이키 마크 같은 거를 핸드 페인팅 하긴 어려우니까.
초보 원장님들이 아트하기 힘드시고 너무 오래 걸리니까 이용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프린트를 올리기 전에 얘는 흰색 바탕에다가 올려서 쓰는 거고 얘네는 컬러 위에다가 올릴 때 쓰는 거예요.
이건 뭐예요? 네. 어, 그냥 젤 위에다가 프린터가 안 먹어요?
호환이 안 되죠. 말려야 되니까 이거를 항상 바르고 그 위에다가 이제 프린트를 하고 꽂는 거죠.
음.
사용법에만 나오는 걸로는 안 되는 게 많잖아요.
맞아요. 이렇게 망했어요.
진짜 여기가 되게 힘들어요. 그때 에나멜 사용하시고 하셨어요?
네, 네, 했어요, 했어요.
화장할 때 쓰던 거.
이거 마스킹 바르는 것도 제가 할 때랑 다른 것 같아요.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진짜.
어,
엄지가 프린트할 때 되게 힘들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넣는데 또 이렇게 그냥 편안하게 넣으면 얘네만 프린트가 되고 이쪽이 잘 안 돼요.
아, 아, 엄지.
이렇게 해서 넣어주시면 돼요.
네. 혼자 할 때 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더 얼굴이 이상하게 나왔던 걸 수도 있어요.
음.
압을 원래는 막 색깔 올려놓고 막 토토토토토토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아트 할 때.
여러 번 해야 되죠. 얼굴만 이렇게 대문, 대문짝만하게 다 나왔어요.
네네, 네, 좋아요, 좋아요. 어떠신 것 같아요?
이 정도는 잘 나온 것 같아요. 커브가 좀 심하게 지는 사람들은 여기 부분이 안 먹어요.
네. 구석이 프린터가 잘 안 먹었어요.
이렇게 오투네일 네일 프린터 전문샵에서 하고 온 네일이 이렇게 됐습니다. 제가 요 네일을 받았을 때 결코 일반 네일샵에서 네일 받는 시간이랑 많이 다르지가 않았거든요. 대리석 아트 같은 경우에는 약간 뭔가 프린트가 비껴나가서 붉은 기운이 이렇게 도는 곳도 있지만 전 이것도 얘 나름대로 맛이 있다고 생각하고요. 얼굴 프린트도 꽤 저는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근데 자세히 보면은 정말로 잉크젯 프린터로 그림 프린트한 것처럼 약간 타다타다타다타다닥한 점들이 보이긴 합니다. 대리석도 진짜
진짜 자세히 보면은 타타타타타타타 하는 점이 보이기는 합니다. 일부러 제가 눈 작은 사람 사진을 여기다가 넣은 거예요. 그래서 이 눈이 제대로 프린팅이 될까 싶었는데 어, 눈, 코, 입 박혀있고 누구인지 분간은 되죠. 그런데 자세히 보면은 제가 여기다 박아놓은 사람의 입 옆에 점이 있거든요. 그 점은 프린팅이 안 됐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보니까는 아, 열받는다 이럴 때 하 이럴 수 있어서 되게 좋더라고요. 손톱에다가 우리 집 강아지, 고양이 아니면 나의 최애 이렇게 얼굴을 박아놓는 거 되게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습니다. 이 오투네일 프린터는 샵에서 쓰는 제품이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제가 평생 손재주가 없어서 어려움을 겪어본 적은 없는 사람이긴 하나 초심자인 제가 했을 때 별로 잘 안 됐잖아요. 그런데 네일 프린터의 사용법을 숙지를 한 선생님의 관리 감독 하에서 했을 때는 이 정도 퀄리티가 나오는 걸 보면은 이건 확실히 샵에서 핸드 페인팅 대신에 아니면 스티커 대신에 쓰는 기계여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투네일 샵도 원래는 셀프 네일방이었다가 네일리스트가 있는 네일샵 시스템이 돼 프린터가 있는 곳으로 리뉴얼이 된 것도 그런 이유에서가 아닐까 싶어요. 구성품이었던 것들은 사실상 샵에서는 프린팅 젤, 마스킹 얘 빼고는 다른 샵에서도 쓰는 그런 젤 쓰던데요. 동봉된 네일 클렌징 패드 있잖아요. 얘네는 요거까지는 쓸만했거든요. soak off 하는 거를 한번 까봤더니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어떤 의미로? <coughs> 유독가스 냄새가 나요. 이거는 안 쓰는 걸로. 구성품들을 좀 평하자면 프린터 잘 만들어놨는데 어우, 이 젤 리무버랑 베이스 젤, top 젤 요건 좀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번에 오투네일 가본 샵 이외에 상봉 씨지브이에도 자동 네일 프린터로 셀프 네일을 하는 그런 기계가 있다고 하는데 그거 갔다 오신 분 혹시라도 계시면 댓글로 어땠는지 후기 좀 알려주세요. 네일 프린터 정말 괜찮은 아이디어인 것 같은데 제가 뭐 핸드 페인팅도 아니고 프린트를 해주는 건데 한 손가락당 만 오천 원이라는 게 조금 비싸지 않나 라는 생각도 들었는데요.
내가 원하는 사진 하나 프린트하는데 만 오천 원 추가인 거예요?
네, 만 오천 원이긴 한데 가운데만 하는 나이키 같은 거 있잖아요.
음, 네.
간단한 거는 뭐 상황에 따라서 다르게 받고.
그래서 저의 결론은 대싱 디바를 붙이자입니다. 여러분, 회사원이 바이뷰와 함께 콜라보해서 낸 블링드림 컬렉션 바이뷰에서 절찬 판매 중입니다. 여러분 정말로 삼십 초면은 가능한 이런 멋진 네일 아트 대싱 디바로 하시면 훨씬 더 빠르고 쉽게 편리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오늘의 관련 영상은 제가 요즘 주구장창 하고 나왔던 요 대싱 디바 영상을 걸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올 여름 휴가는 블링드림 컬렉션과 함께! 그럼 여러분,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빠잉!